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이 긴 인고의 시간을 지나 이제 수능 시험을 불과 십이 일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힘을 다해 달려가고 있는 이 길의 끝자락에서 혹여나 지치고 불안한 마음은 없는지 주님의 세밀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아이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늘의 평안과 담대함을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주님, 십이 일이라는 시간은 아이들에게 마지막 정리를 위한 소중한 시간이면서도 동시에 가장 마음이 흔들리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혹시 실수하지 않을까, 기억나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주님께서 주신 마음은 두려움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아이들의 건강을 주님 손에 온전히 맡깁니다. 남은 십이 일 동안 그리고 시험을 치르는 그날까지 육신이 지치거나 병들지 않도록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급격히 쌀쌀해진 날씨에 감기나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매일 밤 깊은 숙면을 통해 지친 몸과 뇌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지혜의 근원이신 주님, 아이들에게 절제하는 마음, 곧 근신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초조함에 새로운 것을 붙잡기보다 그동안 애써 쌓아온 지식들을 차분히 돌아보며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헷갈렸던 개념들이 명확해지고 흩어졌던 지식들이 체계적으로 정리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시험 당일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쏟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이들의 마음을 지켜주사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평안히 이 길을 완주하게 하옵소서. 모든 과정의 처음과 끝이 되시는 주님, 우리 아이들의 지난 모든 수고와 땀방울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십이 일의 여정에도 주님이 함께 동행하시며 아이들이 가진 실력을 남김없이 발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결과에 앞서 주님을 더욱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